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일본의 톱스타 히로스에 요코가 불륜설에 또 휩싸였습니다. 이번이 벌써 두 번째인데요. 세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히로스에 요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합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역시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배우 히로스에 요코가 지난 유월 칠일 세상을 놀래키는 일을 또 저질렀습니다. 그건 바로 세 아이의 엄마이기도 한 그녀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히로스에 요코가 기혼자이자 유명 프렌치 레스토랑의 오너 셰프 토바와 같은 호텔에 숙박하는 모습이 주간지의 취재로 잡힌 겁니다. 주간지 두 곳에서 히로스에 요코를 한동안 따라다녔던 것 같은데 다양한 사진들이 찍혔고 정황이 공개되면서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토바의 측근에 따르면 두 사람은 삼월 하순부터 자주 만남을 가졌다고 합니다. 걷잡을 수 없이 빠져들었다고 하는데요. 히로스에는 오월 중순경 토바가 경영하는 또 다른 레스토랑을 커다란 선글라스를 끼고 반바지 차림으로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어깨를 주무르는 등 다정한 스킨십을 하며 둘 사이가 심상치 않음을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삼일 밤 아홉 시가 넘은 시각, 히로스에는 도심의 고급 호텔로 향했습니다. 호텔을 방문하기 전에는 흰옷을 입고 있었지만 호텔에 들어선 그녀는 모자부터 시작해 전신을 전부 블랙으로 코디하고 있었습니다. 주위를 살피면서 호텔에 도착한 후 체크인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뒤 같은 호텔에 토바가 나타났습니다. 불륜보도 당일 히로스에의 기획사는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것 사과드립니다. 프라이빗에 관해서는 본인에게 맡기고 있지만 이번 보도 이후 스스로에게 책임을 갖고 행동하도록 엄중하게 주의를 줬습니다. 소란을 피워서 죄송합니다. 라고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또 다른 주간지에서는 히로스에가 자신이 운전하는 차에 토바를 태우고 그곳을 빠져나가는 모습을 포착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당시에도 주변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걷는 등 생각보다는 편하게 만남을 가졌던 것 같기도 합니다. 히로스에와 토바 모두를 잘 아는 친구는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두 사람이 서로를 진지하게 생각하는 친구 이상의 관계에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 이천이십일 년 잡지를 통해 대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토바는 트위터에 히로스에 요코상의 영상작품도 음악도 모두 좋아합니다. 솔직히 위험했어요. 최고였어요. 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일단 서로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된 것은 이천이십일 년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주간지에서는 두 사람의 오월 십육일, 삼십일일, 유월 삼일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그중 오월 십육일은 히로스에 요코의 남편인 캔들 준이 음악 페스티벌 관련 업무로 시즈오카현에 머물고 있던 시기와도 일치합니다. 삼십일일의 경우 후지 록 페스티벌 준비로 인해 니이가타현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또한 유월 삼일 히로스에는 밤 아홉 시 삼십 분경에 체크인하고 새벽 세 시에 호텔을 떠났습니다. 유월 삼일과 사일 역시 그녀의 남편은 동일본 대지진으로 발생한 제이지 부흥 지원을 위해 시작한 자선단체의 대표로 니이가타현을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편이 없는 날만 잘 골라서 미래를 즐겼다는 소리가 됩니다. 히로스에 요코의 남편 캔들준은 보도날 당일 오사카에서 열린 행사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팬들과 기념 촬영 등에 흔쾌히 응했다고 합니다. 부인의 불륜 의혹에 관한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는 온화한 말투로 노코멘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인의 불륜 보도에 침묵하던 캔들준은 지난 십일일 피해 지역 지원 행사에 등장해 지금 제 가족은 힘든 상황입니다. 앞으로 확실하게 결론을 지을 테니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그동안과 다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열아홉 살 장남이 주로 둘째와 셋째 육아를 담당하고 있다는 것까지 밝혔습니다. 히로스에는 구십 년대 말 히로스에 붐을 일으키면서 큰 사랑을 받은 아이돌이자 배우입니다. 당시 모든 남자들의 사랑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녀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비밀과 철도원 등으로 주목받으며 그 당시 가장 유명한 일본 배우로 알려졌습니다. 이 채널에서도 두 번이나 다룰 정도로 많은 이야기를 가진 여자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히로스에 요코는 만 스물세 살이었던 이천삼 년 다섯 살 연상의 모델 오카자와 타카히로와 속도위반 결혼을 발표합니다. 이후 아들을 낳았지만 이천팔 년 이혼합니다. 이혼 당시 결혼 생활에 완전히 질려버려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지만 이천십 년 캔들 아티스트 캔들준과 결혼해 둘째와 셋째를 출산했습니다. 히로스에는 작년 오월 베스트 마더상을 수상하면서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던 것은 아이들의 존재 덕분이라고 말하면서 아이들에 대해서도 종종 언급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아침 드라마 낭만에서 주인공의 어머니를 연기하며 주목받았고 지난 오월에 공개된 오카다 준이치 주연 영화 끝까지 간다에도 출연하는 등 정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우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던 중에 들려온 소식이었기에 대중들은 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토바는 칠십구 년생으로 요리계의 혁명가로 불리는 유명 셰프입니다. 제이리그 연습생 출신이며 초등학교 교사로 일한 적도 있습니다. 서른한 살의 나이로 요리 세계에 입문해 빠르게 성공하면서 주목받고 있는 셰프이자 사업가이기도 합니다. 이천십팔 년 요요기 우에하라의 레스토랑을 오픈하자마자 프랑스의 전통에 얽매이지 않은 스타일로 주목받았습니다. 예약을 해도 몇 개월은 기다려야 될 정도로 인기라고 합니다. 현재 이 레스토랑 외에도 다섯 개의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토바 역시 유부남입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입니다. 지난 사월 그의 다큐멘터리 영화가 공개됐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셰프로 성공한 모습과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토바의 모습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를 본 히로스에는 사람을 위해서 힘낼 수 있는 사람이 무엇보다 강하다라고 응원 코멘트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사월에 출판된 자신의 에세이를 통해 지금은 앞치마를 입은 남자도 멋지구나 라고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두 사람은 서로 간에 친분이 있다는 것을 숨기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기자는 히로스에를 직격해 토바를 아냐고 물었고 히로스에는 그냥 아는 사이라고 답합니다. 교제하는 사이라고 묻자 서로 기혼자이기 때문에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불륜을 저지르는 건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펄쩍 뛰면서 흥분한 목소리로 절대로 아니라고 자신은 아이가 셋이 있다면서 강력하게 부정했다고 합니다. 기자는 토바도 만났습니다. 히로스에와 어떤 관계냐고 묻자 친한 친구라고 대답합니다. 히로스에상과 재혼이라도 하나요? 라고 묻자 웃으면서 그건 아니라고 자신은 마흔다섯 살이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신이 어릴 때 히로스에는 최고 인기의 아이돌이었으니 세상의 모든 남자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말미에 구체적인 이야기가 없다고 하면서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싶게 만듭니다. 기자는 덧붙여 불륜관계는 아니라는 거죠? 라고 물었고 토바는 글쎄요. 오히려 그런 것을 정식으로 발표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연락드릴 테니 잘 찍어주세요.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토바는 이번 달 십일일 도내에서 열리는 자신의 저서 관련 행사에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저자의 사정으로 중단됐습니다. 칠십사 년생인 캔들주는 캔들 아티스트이자 자선단체의 대표이사입니다. 이천십 년 히로스에 요코와 결혼했습니다. 당시 히로스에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충격을 받고 결국 세상을 뜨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신적으로 몰렸지만 어떻게든 살기 위해 필사적이었을 시기에 남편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는 부인의 뜻을 늘 존중해주며 조용한 성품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히로스에는 남편에 대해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극찬했으며 힘든 시기에 자신을 구원해준 구세주 같은 존재라고 말하는 등 남편에 대한 사랑이 깊은 것처럼 보였는데요. 참 사람 속은 알 수가 없습니다. 히로스에 요코의 불륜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천십사 년 드라마 료마전에서 함께한 배우 사토 타케루와 불륜관계가 아니냐는 의혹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경 히로스에 요코가 택시를 타고 자신의 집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사토 타케루 집에 도착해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녀가 이천십오 년 셋째 아이를 출산하기 일 년 전에 벌어진 일입니다. 당시 십이 센티미터의 키리를 신고 그물 망사 스타킹과 온몸에 딱 붙는 원피스를 입고 사토 타케루의 맨션을 방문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아홉 시간 정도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다음날 아침 두 사람은 불과 이 분 차이로 아파트를 떠났다고 보도됐습니다. 히로스에는 친구가 우연히 같은 맨션이었다라고 보도를 부인했습니다. 당시에도 남편은 재해지역의 부흥 지원을 위해 여러 지역을 방문, 집을 비웠던 시기였습니다. 당시 히로스에는 한밤중에 아홉 살, 두 살 어린 아이들을 집에 놓고 불륜을 저질렀다면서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들 말에 따르면 히로스에는 아이들을 방치하고 남편이 없을 때 다른 남자를 만난 여자라는 겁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빠르게 히로스에의 흔적 지우기에 나섰습니다. 불륜 보도가 터진 다음 날 그녀가 출연하고 있던 기린 맥주의 씨에프 동영상이 공식 사이트에서 삭제됐습니다. 기린 홀딩스의 홍보팀은 기자의 취재에 공개 중단을 맞으며 상품의 가치를 전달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한 히로스의 주연으로 내년 개봉 예정이었던 영화 제작이 연기되었습니다. 아직 제작 발표가 되지 않은 작품이었지만 이번 주에 촬영을 시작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공동 출연자들에게도 제작이 미뤄졌다고 연락이 갔다고 합니다. 이런 보도가 들리고 며칠 뒤인 유월 십사일 히로스에 요코는 결국 불륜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직접 미안하다고 말하고 용서를 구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미숙한 엄마를 이해해줬다고 하네요. 그리고 히로스에 요코의 사무소는 그녀의 무기한 근신 처분을 발표합니다. 한동안 그녀의 얼굴을 만나보기 힘들겠죠? 불륜남인 토바 역시 불륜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거짓말했다면서 앞으로 요리를 마주보고 살겠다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불륜 인정 이후 히로스에 요코가 토바에게 보낸 친필 러브레터와 교환일기가 공개되면서 또다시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런 식으로 사람을 좋아하게 된 것은 처음일지도 모릅니다. 슈사쿠, 당신을 많이 좋아합니다. 여러 가지로 미안해, 너무 좋아해서 반성의 연속입니다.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구십 년대 최고의 스타 히로스에 요코는 벌써 두 번의 불륜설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불륜 인정으로 인해 출연 중이었던 네 개의 씨에프도 유월 십사일자로 모두 삭제되었습니다. 십 대 시절부터 여러 논란 속에 살았던 히로스에 요코가 결국 이렇게 되고 말았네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